탄수화물 먹지 말고 이거 먹자. 곰곰 맛있는 꿀고구마는 정말 완벽한 간식이에요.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 온 가족이 좋아할 수밖에 없답니다. 특히 핵고구마라 그런지 자연스러운 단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이에요. 찌거나 구워 먹어도 항상 최상의 맛을 자랑하죠. 그리고 이 제품은 품질이 뛰어나서 상한 고구마 없이 깨끗하게 포장되어 있어요. 대용량 일 점 오 킬로그램이라 가족 모두가 나눠 먹기 딱 좋고 가성비도 훌륭해요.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주는 건강한 스낵으로 추천합니다. 곰곰 꿀고구마와 함께 따뜻한 겨울을 보내보세요. 최근에 광식이 농장 갭 인증 완숙 토마토를 사용해보았는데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. 이 토마토는 신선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에요. 완숙 상태로 수확되어 풍미가 가득하고 특히 샐러드나 파스타 소스에 넣으면 그 맛이 더욱 살아나요. 갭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이었어요. 농약과 화학비료의 잔여물이 적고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 가족들과 함께 먹기에도 딱 좋습니다. 일 킬로그램의 적당한 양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신선한 토마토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정말 맛있고 건강한 선택이 될 거예요. 고산지 재배 당도 선별 사과, 정말 맛있고 신선해요. 사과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한입 베어 물면 상큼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가득 퍼져서 매일 아침 건강한 간식으로 딱이에요. 특히 이 사과는 당도가 일정해서 먹을 때마다 만족스러운 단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아삭아삭한 식감은 물론이고 외관도 깔끔해서 보기도 좋답니다. 보관이 쉬워 냉장고에 넣어두면 신선함이 오래 유지되니 여러 명이 함께 나눠 먹기에도 적당한 양이에요. 사과로 온 가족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좋은 선택, 고산지 재배 당도 선별 사과로 매일매일 즐거운 간식 타임 가져보세요.